나 망했어!
멜트 오빠, 나 오토.
무슨 일이야?
멜트랑 오토 뭐야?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사이였어?
뭐? 지금 당장 보자고?
에? 쟤들 둘이 사귀는 건가?
뭐? 아, 그건 너무 갑작스러운데?
나 잠깐 나갔다 올게.
어제 그 녀석들은 왜 당신을...
이유 같은 건 됐어요. 오히려 녀석들이 고마운걸요?
네?
왜냐면 당신을 만나게 해줬으니까요.
카날로가 걱정이라고? 걱정할 만한 분위기는 아닌데?
지금까지도 분위기가 좋았던 적은 여러 번 있었지만 결과는 항상 비참했거든.
뭐야? 아, 난 또 둘이 데이트하나 보다 했는데 이런 거였어? 너무 시시하네.
뭘 상상하신 거예요?
어? 둘이 멈췄어.
멋지다. 사실 저런 게 하고 싶었거든요.
웨딩 케이크? 저도요. 저도 꼭 하고 싶었어요.
하지만 이번엔 진짜로 잘 될 것 같은데?
아니요. 아직 방심할 순 없어요.
야, 굉장하다.
장난 아닌데?
자네 카날로라고 했나? 겨우 이 정도로 겁을 먹어서야 내 딸의 기대엔 도저히 못 미칠 걸세.
잠시만요, 아버님. 전 그렇게 약한 남자가...
만옥이 너 정말 이럴 거냐? 내가 너 이러라고 25년간 뼈 빠지게 공수도를 가르친 줄 알아? 후계자 수합은 내팽개치고 딴짓이나 하고 말이야.
딴짓이 아니에요. 전 진지하다고요. 아버지 사고방식은 고리타분해요. 이해 못하겠다고요.
저와 겨뤄주십시오, 아버님.